역대상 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저들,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의 조문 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함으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내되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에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clears throat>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아멘. 어, 다윗이라는 왕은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 이기게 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가 이긴 것으로 끝나지 않고 백성들을 정의와 공의로 다스렸던 사람이 다윗이라는 왕이었습니다. 근데 그 다윗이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 이기, 이기게 하는 이 전쟁의 승리를 계속 주셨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역대상 십구 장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 그렇게 전쟁에서 이기는 장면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오늘 이 십구 장 일 절에서 본 오늘 본문은 너무도 어처구니가 없는 전쟁의 발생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게 여러분 뭔가 어떤 실리 또는 뭐 정치적인 어떤 여러 가지 이런 게 오고 갈 때 전쟁이 벌어지잖아요. 근데 오늘 이 전쟁은 정말 말 그대로 이 어이가 없는, 어처구니가 없는 전쟁이 이 발생이 됩니다. 이 다윗이란 사람과 이 암몬에 여기 보면 나하스라는 왕이 등장을 해요. 이 나하스 왕과 이 다윗이 화친을 맺었어요. 그런데 이 성, 오늘 성경에 보면 나하스 왕이 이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었다라고 다윗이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다윗과 나하스는 매우 좋은 관계였던 거죠. 근데 다윗에게 이제 장례 소식이 들려왔는데 나하스 왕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아들 하눈이 이제 왕이 된 상황인데, 다윗은 당연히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나하스 왕의 장례식을 어, 마음에 뒀고, 그래서 조문단을 이 암몬에 보내게 돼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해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내가 나하스에게 호의를 받았으니 나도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최소한 지금 이 오늘 성경의 다윗은 정말 따뜻한 사람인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은혜를 받고 호의를 받은 것을 아버지가 죽은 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조문단을 꾸리잖아요, 여러분. 이건 대단히 큰, 큰 행보예요, 자체가. 왜냐하면 나라가 움직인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조문단이 갔다라는 건 왕을 대신하는 이 사절단이 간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간 거나 진배가 없는 거예요. 근데 갔는데, 근데 이때부터 정말 어이가 없는 일이 발생돼요. 자, 다윗의 이제 이 조문단이 왔을 때 이 하눈의 방백, 이 신하들이 하눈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왕이여, 저 다윗이 보낸 저 조문단이 왕을, 왕의 아버지나 왕이나 존경해서 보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왕을, 왕의 마음을 이렇게 뒤집어놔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를 정탐하고 우리를 정복하기 위해서 저 조문단을 일부러 보냈다라고 그 하눈의 신하들이 왕에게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자 이 하눈이 어떻게 해요? 다윗이 보낸 조문단을 잡아서 수염을 깎고 옷을 잘라냅니다. 구약시대 여러분, 수염을 자르고 옷을 자른다는 건 그 사람을 보낸 사절단에 대한 왕의, 왕을 향한 멸시와 죽음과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매우 상징적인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보낸 사절단의 수염을 깎고 옷을 자른 이 행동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 벌어진 거예요. 왜죠? 지금 여러분, 다윗은요, 자기가 받은 호의를 정말 순수하게 장례식에 사람을 보낸 거라고요. 장례식에 사람을 보냈는데 그 사람 온 다윗의 사람들을 보고 암몬에 있는 그 신하들이 생각한 게 뭐냐면 자기네 나라를 정탐하고 정복하려고 왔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사실 그럴 만도 했었던 것은 왜 그랬냐면 다윗이 여러분 어디를 가든 하나님이 이기게 하는 것이 많은 곳에 소문이 났던 거예요. 하지만 지금 성경은 그런 맥락이 전혀 아니거든요. 이미 다윗은 호의를 받은 것에 대한 그 따뜻함 때문에 자신이 어쩌면 그 정치적인 동맹자였던 한 사람이 죽은 것에 대한 애도하기 위해서 사람을 보냈는데 다윗의 신하들을 바라보는 그 암몬의 신하들은 자신들을 공격하고 정복하려고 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최소한 왕이, 왕이고 지도자면 그 말을 들으면 좀 분별해야죠. 정말일까? 진짜야? 아, 진짜 그런 의도로 온 거 맞아? 아니면 어떨까, 어떻게 할 건데? 이런 뭔가 스스로의 변증과 반론을 제시하고 의견을 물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왕이 어떻게 해요? 어리석게도 그 신하들의 말을 믿습니다. 그리고 수염도 깎고 옷도 잘라냅니다. 근데 성경에 여러분, 이 오늘 이 암몬의 이 암몬 사람들이 행하는 이 다윗의 조문단을 향해서 행했던 모습을 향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 암몬 사람들이 자신들이 다윗에게 하는 행동이 밉게 하는 것을 안지라라고 나와요. <laughs> 정말 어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말, 자신들이 지금 다윗의 그 장례 조문단에게 하고 있는 행동이 미운 짓이라는 걸 그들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인간이에요. 여러분들이요, 누군가에게 내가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행동을 하고 이런 결정을 내릴 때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은 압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미운 짓인데? 이거 하나님 원하지 않는 행동인데? 그거 여러분이요, 잘 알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알지만 내색 안 하죠. <laughs> 남들에게 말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으면서 속에서는 아, 내가 틀렸는데, 내가 맞지 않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건데, 이거 내 말은 분명히 상처일 텐데, 내 말은 분명히 옳지 않은 건데, 나도 아는 거죠. 이 암몬 사람들이 여러분 지금 자신들이 하고 있는 행동이 미운 짓인 것을 그들도 알았다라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내가 이거 미운 짓이야, 이거 하면, 하면 안 되는 행동이야, 이것을 여러분들이 알면 거기서 멈추셔야 돼요. 근데 잘 멈춰지세요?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를 성찰하고 돌아보셔야 돼요. 암몬 사람들을 보면서 성경이 왜 이 암몬 사람들이 장례 조문, 조문 온 사람들에게 수염 깎고 옷 자르는 그 행동과 그 모습이 얼마나 어이가 없고 얼마나 미운 짓인지를 그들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가정이나 또 직장이나 주변 사람들 만나면서 여러분 스스로 이건 미운 짓이야, 이건 옳지 않은 말과 행동이야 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 직감적으로 아실 수 있어요. 그때 스탑하세요. 그걸 딱 멈추셔야 한다고요. 목사님 어려워요. <laughs> 알죠? 그거 안 되는 거. 그래도 노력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들이 그들 스스로도 미운 짓인 것을 알았다면 하나님은 얼마나 더 미우셨겠어요. 인간 자신들도 그 미운 짓을 하고 있는 걸 알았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모를 일이 없죠. 당연히 다 아셨죠. 암몬 사람들은 다윗에게 하고 있는 그 행동이 미운 짓인 것을 알고 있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 이 암몬 사람들이요, 자신들이 미운 짓을 하는 걸 알고 대비하거든요. 이 사람들요, 다른 나라의 용병과 마병을 고용합니다. 싹, 삭슬 냈다고 말하잖아요. 근데 그 숫자가 무려 삼만 명이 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장례식에 조문 왔다고요. 장례식에 조문 온 사람들을 그 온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인정해주고 의심하지 않고 불신하지 않았으면 왜, 왜 삼만 명이 필요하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그, 그 한 번에 싹트기 시작한 의심과 불신과 신뢰하지 못함, 그리고 내가 저 사람을 나의 원수고 적이라고 판단하는 순간부터 인간 안에 삼만이 들어있는 것을 한번 보시라고요, 여러분. 못됐잖아요.
자신들이 결정을 어떻게 한 거예요? 다윗이 여러분 조문단을 보낼 때 정탐하고 전쟁하려고 오고 있는 다윗의 마음을, 아니 다윗은 없었어요. 근데 그들이 정말로 다윗이 그런 마음이 있었는지조차 확인도 안 하고 검증도 안 하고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일방적으로 자신들이 판단하고 결정하고 진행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미워요. 못된 짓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전쟁이 발생된 거예요. 동원되지 않아야 되는 삼만 명과 수많은 돈이 낭비된 거예요. 지금 어디로부터 출발한 거예요? 그 신하들이 장례식 온 사람을 보고 그들 스스로 자기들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편협하게 생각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 어이가 없게도 발생되지 않아야 되는 전쟁이 일어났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안에 이 하눈의 이 신하들 같은 모습을 항상 경계하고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대화해 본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과 별로 관계가 안 좋아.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와서 계속 나, 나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사람에 대해서 막 말하잖아요. 그럼 어때요, 여러분? 그때는 나는 저 사람을 모르니까 내 앞에서 그 사람 말씀하지 마세요라고 말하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 말을 같이 듣고 앉아서 같이 욕하고 같이 앞담화에 뒷담화까지 열심히 하죠. 여러분, 내가 저 사람을 알아요? 모르잖아요. 저 사람을 언제 만나봤다고요? 모르잖아요. 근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지금 하눈의 이 신하들이 다윗은 정탐하러 왔을 겁니다. 전쟁하러 왔을 겁니다라고 하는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그대로 편승해서 그 기류, 그 생각으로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곳은 이렇게 교역자들이 계속 바뀌잖아요. 부목사님들이 바뀌고 전도사님들이 바뀌어요. 그럼 어떤 이, 이 미운 짓 하는 담임 목사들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자, 교역자들이 한꺼번에 많이 바뀌어요. 몇십 명씩 바뀌는 교회들도 많아요. 그러면 교역자가 바뀌면 새로운 교역자들은 전에 있어서 나간 교역자들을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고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담임 목사라는 사람이 그 새로운 교역자들을 앉혀놓고 이렇게 말하는 정말 못돼 먹은 담임 목사들이 있어요. 전에 너희 너희가 맡고 있는 그 교구, 그 부서의 어떤 교역자들은 이러이러하게 했는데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마. 이제 반면교사라고 하는 좋은 것을 포장해서 말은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새로운 교역자들에게 나간 교역자들 욕을 누가 하냐? <laughs> 담임 목사들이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 당회가 열렸거든요. 근데 당회가 열렸는데 분명히 어떤 안건이 있어요. 근데 이 안건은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그냥 상식적으로 볼 때 어, 맞아, 이렇게 하는 게 맞아라고 하는 안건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건들을 이제 담임 목사와 장로들이 이제 회의를 하면서 어떻게 그 회의를 이끌어 가냐면, 이거 우리를 정탐할 수도 있는 것 같아. 이거 우리와 전쟁을 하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어 라는 안건으로 몰고 가요. 그 안건이 뭐였어요? 아까 전에. 누구나 볼 때 그냥 상식적인 거죠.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안건들을 담임 목사 장로들이 당회에 있으면서 무슨 회의를 하냐면, 이거 그럴 수도 있겠는데? 아, 그러네! 라고 회의를 이끌어가는 거죠. 이게 미운 짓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누군가에게 어떤 말을 들을 때 항상 여러분 스스로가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정말 그럴 수 있겠네. 라는 어떤 사람, 사건, 상황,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 당사자에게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듣거나 내가 직접 목격하지 않았다면 그 어떤 말과 기류에 제발 동행도 편승도 하지 마십시오. 그게 오늘 성경에 나온 전형적인 암몬의 신하들과 하눈이 범했던 치명적인 실수예요. 여러분, 다윗이 장례 조문 왔잖아요, 여러분. 조문 온 사람에게 왜 수염을 깎고 옷을, 옷을 잘라내면서 삼만 명을 동원해서 전쟁을 일으킬 준비를 대비를 하냐고요. 안 해도 됐다고요. 언제부터? 그렇게 오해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판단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결정하지 않았다면 이 전쟁은 일어나지도 않았을 전쟁인 거예요. 누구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아, 그렇겠네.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어, 조심해야겠네. 어, 진짜야? 정말이야? 여러분, 이 태도가 하지 않아도 되는 전쟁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지도자인 하눈 왕이었지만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 분별했어야 됐어요. 진짠가? 그러면 그 사절단에게 왕이, 이 하눈이 한 사람을 보내봤어야죠. 왜 왔냐? 목적이 뭐냐? 대화를 해보면 의중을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과정도 없이 오직 신하들의 그 말 한마디로 전쟁을 일으키고 준비한, 자신들이 미운 짓 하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여러분, 여기가 되게 너무 못됐지 않았어요? <laughs> 자신들이 하고 있는 짓을 미운 짓인 걸 자기들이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 속에서 내가 하고 있는 행동과 말이 미운 짓인 것을 여러분은 다 알아요. 근데 그걸 내가 아닌 척하고 모른 척하고 드러내지 않고 들키지 않으려고 할 뿐이지 내가 하고 있는 말과 행동이 미운 짓인 거 안다고요. 왜? 죄인은 나를 알거든요, 사실은. 내가 못된 것을. 여러분, 오늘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 신하들 같이 여러분에게 말을 걸고 대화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과 단호하게 거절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과 교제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은 덕이 안 되고 절대 도움이 안 됩니다. 다윗이 조문 온 사람을 왜 그 호의와 선한 마음을 적의로 바꿔버리냐고요. 오늘도 내가 직접 경험하고 듣고 체험하지 않았다면 어 진짜 그럴 수 있겠네. 어 진짜야? 아, 그러면 안 되지. 야, 빨리 당회를 만들어 소집해서 그 안건이 처리되지 못하도록 하자. 이런 불법과 미운 짓을 하는 교회, 담임 목사, 장로, 권사, 집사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성경은요, 저는 성경을 오래 연구했지만 제가 성경을 연구하고 볼 때마다 무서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너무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속에 수천 년 전의 이야기인데도 어쩜 이렇게 똑같냐고요. 인간이 죄인이라서 그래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두 가지 미운 짓 하지 마세요. <laughs> 내가 미운 짓 하는 거 알아요, 여러분? 그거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하눈의 신하들처럼 장례 조문 온 다윗의 행렬을 보고 자기 멋대로 마음대로 해석하고 평가하지 마세요. 진의를 명확히 모른다면 내 깜냥을 따라서, 내 경험치를 따라서 어 저건 저럴 거야, 저건 저럴 수도 있어 라고 하는 가능성과 개연성만 가지고 진리로 판단 내리지 마십시오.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남편, 아내, 자녀들이요, 어떤 말을 하고 행동을 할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흔히 실수하는 게 있어요. 너, 너 내가 그거 행동하는 거 보니까 너 앞으로 이럴 것 같아. 여러분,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릴 확률이 되게 많아요. 오늘도 여러분 자신을 좀 들여다보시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내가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누군가 어떤 사건과 상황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귀에 들려올 때 그 사람 내치세요. 그런 사람은 덕도 도움도 은혜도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스스로 미운 짓을 남도 미운 짓 하게 만드는 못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다윗의 그 선한 의도를 가지고 주변을 돌아보시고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하눈과 하눈의 신하들처럼 진의, 진실도, 진심도 외면하고 왜곡하고 편파적으로 해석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하스 왕이 죽었습니다. 장례가 나서 장례 조문을 갔는데 그 조문 간 사람들을 향해서 적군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을 자신들의 생각으로 편파적으로 생각한 암몬 사람들은 삼만 명을 준비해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하나님, 너무 어이가 없고 어처구니가 없는 전쟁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내 생각과 판단 때문에 하지 않아도 되는 전쟁을 우리는 일으킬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없어도 되는 인생사의 전쟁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굳이 싸우지 않아도 되는 전쟁들이 내가 남편과 아내를, 자식들을 그럴 수 있어, 그렇겠네, 정말인가? 이런 내 안에 불신과 의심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를 향해서, 담임 목사가 부목사들을 향해서, 장로가 성도들을 향해서 서로가 진심도 확인하지 않은 채 자기들의 경험을 가지고 자신들이 맞을 거라고 생각하며 그 말하는 한마디 때문에 없어도 되는 전쟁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미운 짓 하는 것을 나 스스로 직면하게 하시고 보게 하셔서 미운 말, 미운 행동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내가 내 주변에 내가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사람들, 상황들을 향해서 나에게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과감하게 거절하게 하시고, 그들의 기류에 편승하지 않고 동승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깨어서 살게 하시고 저들이 하는 말이 진실인지 진짜인지를 가늠하게 하셔서 장례 온 사람을 장례 온 사람으로 온전하게 받아줄 줄 아는 그렇게 깨어있는 정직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장례 온 사람도 적으로 만드는 악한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없어도 되는 전쟁을 나의 이기적인 의심과 불신과 불안함 때문에 없어도 되는 전쟁과 적의를 만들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다운 삶, 선한 삶, 호의를 베푼 자에게 호의를 베풀 줄 아는 다윗처럼 장례식에 나면 장례식에 갈 수 있는 그 마음을 베풀었던 다윗 같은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내가 만나보지 못하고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을 들었을 때 지혜롭게 거절할 줄 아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없어도 되는 전쟁을 인생 속에 만들어가는 그 하눈과 하눈의 신하들처럼 살아가지 않도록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돌봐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